네, 이렇게 밖에 굳은 비가 내리는데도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개봉 날이에요. 여러분들 덕분에 영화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월화 역할을 맡은 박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개봉 첫날부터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 영화를 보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날씨도 안 좋은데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고 주변 분들한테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여곡성에서 옥분 역을 맡은 손나은입니다. 네, 어, 이렇게 개봉날 비도 오고 궂은 날씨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마지막까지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여곡성에서 해천비 역을 맡은 배우 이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평일에 이렇게 또 궂은 날씨에 평일인데 첫 개봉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어, 무섭게 잘 보시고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 저희가 이렇게 그냥 인사만 드리고 이렇게 좀 퇴장하기엔 좀 아쉬워서요. 네, 저희가 준비한 조그만 기념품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어, 그 관객분들이 저희 배우분들과 아이 컨택을 하셔서 눈이 맞으시는 분들께 한 분씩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독님부터. 네.
어, 혹시 기념 받고 싶은 분? 네, 손. 아, 방금 저요 하신 분 누구시죠? 아, 네. 내려오셔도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자리로 아, 제이열 칠 번이요. 안 계세요? 없어요? 그러면 아, 뭘까? <laughs> 몇 열 갈까요? 이 열, 이 열 팔 번. 아, 싫으세요?
어, 저도 번호로 골라드릴게요. 어, 아, F열 오 번 계신가요? F열 오 번. 아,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저는 G열에 일 번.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어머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요. 저희 그 지금 가지고 계시는 그 티켓으로요. 씨지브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실관람평 남겨주실 수 있거든요. 네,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네이버나 다음 이런 포털 사이트에 저희 좋은 글 많이 많이 남겨드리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저희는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